오늘은 화이자 이 차 백신을 별도로 신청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잔여 백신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 되고, 예약 신청, 로그인은 미리 해놨어요. 화이자 일 차를 화이자로 맞았으니까 이 차도 화이자로 찾아야 되고, 아홉 시부터 찾기 시작해요. 아홉 시부터 열 시랑 두 시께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현지도에서 검색이 잘 안되네. 오, 화이자 있다. 화이자 일곱 개 많네. 멀리 가지 말자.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게 카카오톡에서도 가능해요. 보면은 여기 목록 보기 있죠. 목록 보기. 여기 목록 보기. 목록 보기를 해가지고 뭐 생기면 뒤로 갔다가 누르고 다시 갔다가 새로 생기는 거를 계속 기다리는 거죠. 얘는 화이자가 아니니까 얘는 화이자가 아니니까 제가 맞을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 색깔이 바뀌면서 몇 개가 있다 나오고, 여기 지역 내에 있는 병원들만 지금 나오는 거예요. 핸드폰 이걸 반복을 해줄 거예요. 근데 피씨는 바로 나왔네. 아니야, 그래도 딴 지역. 이게 딴 지역이 잘 안 되더라고요. 핸드폰처럼 길이를 좀 줄이면 잘 되나? 요거 하다 보니까 화이자가 나왔어요. 오, 오, 바로 예약 완료. 오늘 십사 시까지. 금방 됐네. 일도 아니네. 카톡이 왔어요. 당일 예약이 완료됐고 바로 방문하면 되고, 어디서 맞는지 종료 시간까지 나오고, 방문을 꼭 해야 된대요. 그렇지 않으면은 다음부터 예약이 불가능하대요. 그러면은 지금 바로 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화이자 이 차 백신을 아주 잘 맞고 왔습니다. 지금도 네이버 쪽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화이자나 모더나나 꽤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모더나가 특히나 많네. 지역을 조금 움직이면은 이 현지도에서 검색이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거죠. 화이자가 좀 안 나오기는 하는데 다른 거는 굉장히 잘 나와요 지금. 근데 화이자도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나와요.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운 좋으면 빨리 나오고 운 나쁘면 천천히 나오겠죠. 오, 나왔네. 이렇게 금방 나와요. 생각보다 금방 찾을 수 있고, 요즘은 맞을 사람들은 다 맞아가지고 이렇게 금방 찾을 수 있나 봐요. 요걸 찾아서 한 이유가 이 차 백신은 한 주밖에 못 앞당겨요. 그래갖고 오 주 뒤에 맞아야 되는데 이걸로 찾아서 맞으면 삼 주 뒤에 바로 맞을 수가 있고요. 지금 여기 화이자 이 차를 맞고 왔거든요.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 검색해보면은 이 차 맞고 아프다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문제가 좀 있는 사람들 같아. 왜 그러냐면 보면은 날짜가 지금 얼마 구월 초? 구월 초쯤인데 이상 증상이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. 아무래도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. 맞는 사람들 별로 걱정 안 하고 맞아도 될 것 같아요. 대부분 아무렇지 않으니까. 일 차 때는 근육통이 좀 있었는데 이 차 때는 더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리고 맞고 왔다고 표기도 바로 됩니다. 이 차 맞은 거 표기도 바로 뜨네요. 문자로도 바로 오네요. 그리고 피곤하다고 좀 느껴지는 거는 아마 정신적인 문제가 아닐까 싶긴 해요. 일 차 때보다 이 차 때가 오히려 저는 더 안 피곤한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좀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지능이 약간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은 들었어요. 약간 산술 능력, 언어 능력 이런 게 떨어진 게 아니라 오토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? 불 끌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딸깍딸깍 하고 문 열 때도 그냥 생각 없이 열잖아요. 근데 이런 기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
얼마 전에 그 피자를 먹었는데 피자 먹다가 여기 손을 좀 베었어요. 박스에. 그 피자 들라고 이렇게 하다가 박스에 베인 거야. 그리고 또 어저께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물병을 이렇게 따잖아요. 따는데 여기에 손이 또 베인 거예요. 이번엔 요쪽에, 엄지 쪽에. 살면서 이게 없던 일이라 약간 의심되긴 하는데 그래도 기분 탓이 아닐까 싶기는 해요. 혹시 또 추후에 이상 증상이 있으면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